알리익스프레스 효과 만점 모기 퇴치기 추천. 여러분, 효율적인 휴대용 걸이식 모기 퇴치 램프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정말 가벼워서 어디에나 쉽게 걸 수 있답니다. 보라색 빛이 모기를 확실히 유인해서 전기로 잡아주니 야외에서도 걱정 없어요. 특히 4000mAh의 배터리를 가지고 있어 장시간 사용할 수 있고 Type-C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는 점도 아주 마음에 들어요. 또한 안전한 디자인으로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도 안심하고 쓸 수 있답니다. 집이나 캠핑장 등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할 수 있는 이 모기 퇴치 램프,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해요. LED 조명 실내 모기 퇴치 램프는 여름철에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 화학물질이 아닌 안전한 방식으로 모기를 잡아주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USB 충전식이라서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소음도 거의 없어 집안에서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아이들과 애완동물에게도 안전하다는 점이 특히 좋습니다. 진공팬이 강력하게 작동해 모기를 놓치지 않고 잡아주니 이제는 여름밤에도 걱정 없이 편안하게 쉴 수 있을 것 같아요. 방수 기능 덕분에 청소도 쉽게 할 수 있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집안의 모든 방에 두고 활용해보세요. 샤오미 모기 퇴치 램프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 조용하게 작동하고 USB 충전이 가능해서 실내에서도 야외 캠핑에서도 모두 사용하기 좋답니다. 안전한 ABS 셀 덕분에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도 걱정 없이 쓸 수 있어요. 히아신스 빛으로 모기를 유인하고 고전압 전력망으로 즉시 처치해주니 효과도 확실하더라고요. 특히 청소가 간편해서 사용 후 관리가 쉬운 점이 마음에 들어요. 이 제품 하나면 여름철 모기 걱정은 덜어낼 수 있을 것 같네요.